열왕기상 20장 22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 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이르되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께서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해가 바뀌면 아람 왕이 왕을 치러 오리이다 하니라. 아람 왕의 신하들이 왕께 아뢰되 그들의 신은 산의 신이므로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였거니와 우리가 만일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할지라. 또 왕은 이 일을 행하실지니 곧 왕들을 제하여 각각 그곳에서 떠나게 하고 그들 대신에 총독들을 두시고 또 왕의 잃어버린 군대와 같은 군대를 왕을 위하여 보충하고 말은 말대로 병거는 병거대로 보충하고 우리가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하리이다. 왕이 그 말을 듣고 그리하니라. 해가 바뀌니 벤하닷이 아람 사람을 소집하고 아벡으로 올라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매 이스라엘 자손도 소집되어 군량을 받고 마주 나가서 그들 앞에 진영을 치니 이스라엘 자손은 두 무리의 적은 염소 떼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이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진영이 서로 대치한 지 7일이라. 일곱째 날에 접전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하루에 아람 보병 10만 명을 죽이매 그 남은 자는 아벡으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갔더니 그 성벽이 그 남은 자 2만 7천 명 위에 무너지고 벤하닷은 도망하여 성읍에 이르러 골방으로 들어가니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들은즉 이스라엘 집의 왕들은 인자한 왕이라 하니 만일 우리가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 나아가면 그가 혹시 왕의 생명을 살리리이다 하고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러 이르되 왕의 종 벤하닷이 청하기를 내 생명을 살려 주옵소서 하더이다. 아합이 이르되 그가 아직도 살아있느냐? 그는 내 형제이니라. 그 사람들이 좋은 징조로 여기고 그 말을 얼른 받아 대답하여 이르되 벤하닷은 왕의 형제니이다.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그를 인도하여 오라. 벤하닷이 이에 왕에게 나아오니 왕이 그를 병거에 올린지라.
벤하닷이 왕께 아뢰되 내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버지에게 빼앗은 모든 성읍을 내가 돌려보내리이다. 또 내 아버지께서 사마리아에서 만든 것 같이 당신도 다메섹에서 당신을 위하여 거리를 만드소서. 아합이 이르되 내가 이 조약으로 인해 당신을 놓으리라 하고 이에 더불어 조약을 맺고 그를 놓았더라. 선지자의 무리 중 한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그의 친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였더니 그 사람이 치기를 싫어하는지라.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나를 떠나갈 때에 사자가 너를 죽이리라. 그 사람이 그의 곁을 떠나가더니 사자가 그를 만나 죽였더라. 그가 또 다른 사람을 만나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매 그 사람이 그를 치되 상하도록 친지라. 선지자가 가서 수건으로 자기의 눈을 가리어 변장하고 길가에서 왕을 기다리다가 왕이 지나갈 때에 그가 소리질러 왕을 불러 이르되 종이 전장 가운데 나갔더니 한 사람이 돌이켜 어떤 사람을 끌고 내게로 와서 말하기를 이 사람을 지키라. 만일 그를 잃어버리면 네 생명으로 그의 생명을 대신하거나 그렇지 아니하면 네가 은 한 달란트를 내어야 하리라 하였거늘 종이 이리저리 이를 볼 동안에 그가 없어졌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스스로 결정하였으니 그대로 당하여야 하리라. 그가 급히 자기의 눈을 가린 수건을 벗으니 이스라엘 왕이 그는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인 줄을 알아본지라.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네 손으로 놓았은즉 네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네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그의 왕궁으로 돌아가려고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아멘. 이스라엘 왕인 아합이 큰 위험에 처했습니다. 처음에는 열세에 놓인 아합이 고전합니다. 그런 아합에게 어떤 선지자가 와서 말씀을 전하고 아합에게 승리를 경험하게 함으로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는 말씀이 실현으로 나타납니다. 이것은 아합의 믿음을 위해서 그리된 것이죠. 아합이 이 전쟁을 통해 그의 작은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면 아합의 마음이 하나님을 믿게 되지 않을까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소원 때문 아니었을까요? 아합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정말 불가능한 일을 경험했습니다. 절대 열세였던 그의 군대가 하나님의 은혜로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런데 전쟁에서 이기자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을 애타게 찾던 그의 마음도 바뀌었습니다. 아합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그 전에 그는 무명 선지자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랐습니다. 그 선지자는 전쟁의 전술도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아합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선지자의 말을 따르며 전쟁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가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이제 전세가 기울어지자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아람 왕이었던 벤하닷을 살려주었습니다. 아합은 아마도 아람 왕 앞에 그 풍전등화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던 것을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는 전쟁에서 승리하자 교만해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는 자기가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옳은지 자신의 생각이 옳은지 판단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리고 자신의 판단대로 아람 왕을 살려주었습니다. 전쟁 전에 아합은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는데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자 아합 왕의 마음이 바뀌었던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실 우리도 아합 왕처럼 그런 경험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자 교만해지는 모습, 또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죠. 왜 그럴까요? 우리에게 찾아온 하나님의 은혜, 기적적인 역사들을 사람들이 우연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 그렇게 된 게 우연이라는 거죠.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 아람 나라 장군으로 왕으로부터 모든 군사들이 술에 취해 있었어요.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 성전이 무너졌는데 그 무너진 일들이 또 술에 취한 일들이 우연이었다라는 거죠. 사탄은요, 하나님의 행하신 그 일들을 우리로 하여금 우연으로 만들어버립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인데. 둘째는 교만한 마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잘해서 그랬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똑똑해서 내 지혜로 그렇게 했다라는 거죠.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항상 있습니다. 문제는요, 어떤 문제가 생기고 그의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맛보며 그때는 마음이 열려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죠. 그런데 상황이 변하면 또 은혜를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까맣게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는데 그걸 잊어버리고 자기가 잘났다고 자기 힘으로 했다고 하는 교만한 마음 때문이라는 거죠. 아합 왕이 그랬어요. 하나님의 도와주셔서 그렇지만 그게 우연이었고 또 내가 잘해서 그랬던 거야 라고 하면서 우연과 교만함 때문에 은혜를 잃어버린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아합 왕의 이야기를 우리가 보면서 하나의 교과서예요. 우리는 그렇게 살지 말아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아라. 우리는요, 늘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어요. 내가 느끼든 못 느끼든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셔요. 중요한 건 그 은혜를 잃어버리는 사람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를 간직하는 거예요. 그 은혜를 가슴에 품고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또 감사하면서 그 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삶. 이게 바로 축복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은혜를 잃어버리면 교만해져요. 은혜를 잃어버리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요. 그러면 마귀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헤아리는 믿음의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생각하며 그 은혜를 가슴에 품고 감사하며 찬양하며 나가십시오. 행여나 우리가 잃어버렸던 은혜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는데 우리가 간직하지 못했던 그 은혜 다시금 기억해 보면서 다시금 헤아리면서 그 은혜를 우리의 가슴에 담고 은혜를 갚는 자, 또 은혜 안에 살아가는 자, 또 은혜를 베풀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상을 섬겼던 아합 왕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람 나라와의 전쟁에서 승리케 해주셨는데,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는데 아합 왕은 그 은혜를 우연으로 여기고 교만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판단하고 행동합니다. 주님, 이 아합 왕을 바라보면서 우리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 믿음의 성도들 오늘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것을 우리의 마음속에 담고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의 능력 가운데 저희들 붙잡아 주시고 오늘도 그 은혜를 베풀며 나누며 살아가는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